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너무 늦은 시간에, 네, 너무 늦은 시간이죠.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다들 잘 지냈어요? 못 지냈어요? 어떻게 지냈어요? 아, 그치. 늘 내가 너무 늦게 하다 보니까. 아, 오늘 배터리 많아요. 오늘 배터리 많습니다. 백신 맞고 오셨구나. 맞고 나면 엄청 아프다던데. 몸 관리 잘 하시고. 저 오늘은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어요? 왜 힘들었어요? 누가 힘들겠습니까? 저는, 네, 머리가 지금 아주 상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런 건 아니고 일부러 약간 이렇게 끊어서 커트를 해야 머리가 좀 가볍게 나와서, 예, 지금 좀 부시시한, 네, 그런 것입니다. 저 오늘 생일 축하해요. 시험을 봤구나. 벼락치기. 아하, 제가 지금 완전 면도도 안 하고. 오빠가 힘들까 싶은데 <clears throat> 제가요? 대학생 같아요. 대학생. 그죠. 33살에도 대학생이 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아, 졸업 논문 다 썼어요. 와우, 축하, 축하.
저는 오늘 뭐 이것저것, 예, 뭐 좀 또 일정을 소화하고, 계속, 우리 이제 얘기를 해도 되는구나. 머스트. 예, 머스트 활동을 위해서 열심히 또 이것저것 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이제 오빠들 기다리다 대학원생 되었어요. 와우. 대학원생? 대학원 재밌죠? 완전 좋아요. 해야 해 왜 그렇게 열연했던 거야? 그 해야 해에 대한 거는 모르겠고, 예, 뭐 해야 해가 이제 머스트랑 관련이 있다. 이거는 그냥 뭐 좀 우연의 어떤 일치였지 않나. 예, 이제 머스트, 예, 머스트 해야 될 만큼, 할 만큼, 정말 대단한 앨범이다. 뭐 그런 거죠. 네. 스포, 전 스포를 잘 할 줄 몰라요. <clears throat> 오스카. 요즘 계속 뭐 이것저것 많이 풀리죠. 네, 많이 풀리고 있고, 좀 풀릴 때마다 팬분들의 그 반응이 좀 심상치가 않아서, 뭐 너무 감사하지만 이게 좀 너무 좋아서 행복한 고민인 것 같아요. 야, 이거 팬분들이 이제 점점점 더 우리가 만족이 돼야 되는데 이대로 지금 활동을 끝내야 되는 건가? 하지도 않았는데 활동을. 이게 반응이 너무 좋으니까. 네. 그래서 행복한 고민이에요. 멤버들도 그렇고 저희 일본부 팀원분들도 그렇고 행복한 고민을 엄청 매일매일 하고 있어요. 야, 이게 괜찮은 건가? 그러고 있습니다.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치, 활동을 해야겠죠. 다들 정말 주위에서 많이 지금 진짜 최선을 다해서, 예, 그동안 열심히 준비를 했지만 더, 예, 계속 끝까지 지금도 계속 하고 있으니까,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 트레일러랑 뮤비 내용이 이어지나요? 글쎄요, 그게 이제 뭐 이어지는지 안 이어지는지는 트레일러를 제대로 보셨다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보셨다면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 지금 시간이 11시 53분인데 꽤 늦은 시간이죠. 근데 뭐 늘 저는 새벽에 좀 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는 좀 건강을 생각해서 너무 늦게 자고 또 너무 늦은 시간에 좀 이렇게 라이브를 들어오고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팬분들도 괜히 저 때문에 잠 못 자는 것 같고, 네. 저의 건강을 이제 좀 염려, 저의 건강 염려가 돼서 막 걱정을 많이 해주시는 팬분들 계셔서 이거는 저 또한 좀 반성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지금도 <laughs> 늦은 시간인데, 네, 근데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들어왔어요. 어떻게 다들 지내나 궁금하기도 하고, 딱 20분만 해주세요. <laughs> 장우영 복근 살아있나요? 누구나 복부에 근육은 있어요. 여러분들도 복부에 근육은 있고 저도 근육은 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clears throat> 다른 게 아니고 너무 많은 분들께서 참 저에 대해서 우리 아티스트 분들이 저의 하루하루를, 예, 걱정해 주시고 신경 써주시고, 그래서 좀 늘 항상 그런 우리 팬분들이 얘기해 줄 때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말고 즐겨요, 뭐 이런 얘기할 때 그런 얘기들이 특히나 요즘 많이 제가 이렇게 자꾸 마음에 걸리고 고맙기도 하고, 그 얘기들을 지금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팬분들과 계속 이제서야 대화하는 느낌? 저희가 준비한 것들이 이제 나가고 그거에 대해서 팬분들께서 또 좋아해 주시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진짜 앨범 컴백이구나 그런 느낌에 <clears throat> 잘하자는 이제 부담감은 네, 저도 머릿속으로 좀 많이 좀 비워내고 그냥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네, 해온 것보다 또 더 이제는 더 즐기면서 하려고 해요. 아무튼 뭐 늘 응원을 해주시고 참 저와 같이 마음을 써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다는 네, 얘기를 하고 싶어서 네, 라이브를 켰어요. 오빠 때문에 한국에 왔는데 지금 한국에서 취직했어요. 컴백 기대합니다. 와, 와우. 취직을 하셨다니. 야, 진짜 힘들었을 텐데. 예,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이제 우리 취직한 아티스트 팬분도 더 저와 같이 즐기면서 예, 직장 다니시길 화이팅! 아유, 오빠 늘 고마워요. 제가 더 고맙죠. 네. 11시 58분이네요. 12시 되려면 2분 남았네요. 네. 2분 남았네요. 아니, 2분 남았다고요. 네. <laughs> 2분밖에 안 남았네. 큰일이네. 떨려가지고. 큰일이야. 어떡하냐. 떨려. 우리 앙시까지 달리는 거죠. 미안해요. 12시가 지금 이제, 아이고, 1분 남았네. 하, 어떡해. 하, 1분 남았어. 미쳐버리겠다.
계속 시계만 보고 있어. 아, my God. Oh my God. 와, 이제 15초 남았어. Oh my God, 어떡해? 10초 남았어. 9, 8, 7, 6, 5, 4, 3, 2, 1, 땡. 12시야. 여러분, 여러분, 어떡해요? 어떡해요? 여러분, 어떡해요? 안 돼. 6월 15일. 6월 15일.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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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우영. 장우영. 장우영 연기해도 되겠지? 연기해도 되겠지? 연기 다시 해? 연기 다시 해? 드림하이. 드림하이 어때? 드림하이 어때? 드림하이. 제이슨 어때요? 나 분명히 스포했다. 스포했어. 난 방금 스포한 것 같아. 2분 남았다고. 나 다른 스포는 아니고 2분 남았다고 스포한 것 같아. 아유, 제가 무슨 오스카를 갑니까. 네. 아, 참, 진짜. 이 순간을, 예, 진짜. 뭐, 매일매일, 매일매일, 뭐, 계속, 계속 팬분들께서, 아, 팬분들께서가 아니지. 팬분들, 우리 팬들 아무 잘못 없어. 팬분들 아무 잘못 없어.
멤버분들께서, 예, 계속 그걸 올리길래, 아, 정말, 예, 우리 멤버들이, 신이 나가지고 이 감추지를 못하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당황을 했는지. 이건 뭐 그냥, 이건 뭐 팬분들이 알 수밖에 없고, 나는 거기에 정말 혼란스러웠고, 예. 아무튼 진짜, 예, 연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약간 해명, 인스타 라이브가 되네요. 저도 멤버들이 이게, 에이 또 뭘 세 달 동안 우리 농락한 거래. 에이 참네. 농락이 아니라 농담하면서 즐거웠다 뭐 이런 거지. 즐거울 락. 예. 그 농락이 아니라 저도 너무 당황을 해서, 예, 이게 참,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나. 댓글에는 계속 막 해야 해가 뭐예요? 뭘 해야 해요? 오빠 해야 해요? 뭐 우영아 해야 해. 이러는데 그걸 제가 뭐 아니, 못 본 것처럼 할 수도 없고 안 읽었다고 할 수도 없잖아요. 댓글을 뻔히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흔들리면 그냥, 예, 이건 뭐 우리 다들 막 숨죽여서 막 일본부 막 다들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뭐 멤버들도 딴 말은 안 했지만 너무 이제 그렇게 막 해야 해 이렇게 해버리니까. 근데 이제 야, 나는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오랜만에 연기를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네, 한번 해봤는데 이 팬분들이 넘어올까 말까, 이렇게 참 좀, 네, 이렇게 지금 속았나? 내가 지금 잘 진정을 시켰나? 예, 했는데 참 쉽지 않았어요. 예, 진짜 힘들었습니다. 예. 아니, 솔직히 속아준 거죠, 우리 팬분들이. 예. 그러니까 답을 뭐 대놓고 알려줬죠. 예. 아유, 이제 너무 속이 시원해요. 예. 이제, 아, 나 진짜 어디 뭐 말하다가 나도 모르게 뭐 이렇게 해야 해가 튀어나올까봐 진짜 얼마나 내가 진짜 조심스러워했는지, 방금 내가 한 말에서 뭔가 실수한 건 없었겠지? 이런 게 엄청 많았어요. 그 보면은 막 지가 연기한다고 그 인스타 라이브 보면은 엄청 애써요. 예, 뭐 되게 심각한 척해요. 해야 해 한 소절? 해야 해 한 소절? 거기까지는 좀 아니고, 이제 시작이니까. 근데 그 must do list, 예, 그 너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귀엽죠? 예, 좀 너무 귀엽더라고요. 또 이제 다들 지금 봤죠? 다들 다 본 거죠? 뭐라도 하나 줘요. 멤버들이 엄청 참여를 많이 했어요. 택연 형도 드라마 하면서도 했고, 민준이 형은 와, 이 댓글에서 와, 집 앞 카페를 이렇게 직접, 야, 여기 또 볼 줄이야. 뭐, 오, make it. 야, make it. 야, 준케이, make it. 아, 야, 이 집 앞 카페를 또 여기서 이렇게 댓글로 보니까 이제 또 기분이 또, 어우, 아, 시작이구나 싶네요.
그러니까요. 제가 아유 참 어쩌다 보니까, 네, 어쩌다가 타이틀이 됐어요. 어쩌다가. 진짜 민준형도 엄청 고생 많이 해줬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앞으로 활동하면서 이런 앨범 비하인드 얘기가 정말 많이 이제 나가겠지만, 정말 많은 이제 작가님들 참여도 많이 해주시고, 민준형 노래도 나중에 나오면 다 들어보세요. 정말 좋고, 택연이 형 노래도 좋고, 또 그 이외에 다른 노래들도 제가 그때 그랬죠. 이 자연스러운 섹시함이다. 자연스러운 어떤 소프트, 아주 부드럽고 sweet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노래가 나오니까 빨리 더 공연을 하고 싶고 그렇네요. 콘서트 할 계획은 늘 있죠. 늘 있어요. 정말 늘 있어. 참, 아무튼 우리 팬분들, 예, 답답했을 텐데, 많이 답답했을 텐데, 또 오늘에서야 좀 또 여러분들의 속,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이렇게 속이 좀 후련해지는 그런 어떤, 네, 네, 그런 어떤 12시 알람이지 않았나, 예, 싶어요. 이제 좀, 막 좀, 그래도 좀 답답했던 거 이제 풀렸죠? 많이 궁금했죠? 도대체 이번에 또 누구냐? 도대체 어느 누가, 도대체, 그죠? 궁금했죠? 저도 믿기지가 않는데, 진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갑자기 괜히 또 이렇게 목이 메입니다. 잠깐 저는 물을 좀 가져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응? 남영이 형? 타이틀곡 어떻게 결정했어요? 아, 그, 음, 우냐고? 아, 아니에요. 이게 지금 조명이 이래가지고. 이제 우는 것 같이 보인다. 오잉? 여러분, 모기와 함께 살아야 되는 계절이에요. 아, 이게 지금 저도, 블라인드 테스트 이런 건 아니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인스타로 이거를 다, 예, 이제 렌즈 때문에, 예, 그래요. 이게 지금 인스타 라이브, 제가 라이브로 말씀을 드리기에는 너무, 힘 빠져. 예, 기운 빠져요. 예, 기다려봐. 예.